4번 마리아스콜 이용락 기수와 함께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걸음내는 7번 석세스카우 격차를 반마 실차까지 좁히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스마트 스마일 이현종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가운데에서는 6번 스키타이도 걸음내면서 이제 선두권 혼전 전개 속에서 바깥쪽에서 7번 석세스카우, 가운데에서 6번 스키타이, 안쪽에서는 3번 스마트 스마일, 안쪽 3번 스마트 스마일 선두를 뺏어냈고 바깥쪽 6번 스키타이가 2위입니다. 7번 석세스카우가 3위입니다. 3번 스마트 스마일 선두를 자리를 버텨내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6번 스키타이와 7번 석세스카우, 3번, 6번, 7번 순입니다. 치열했던 부경 4경주 3번 스마트 스마일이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우승을 만듭니다. 23번째 도전 만에 첫 번째 우승 3번 스마트 스마일. 직선주로에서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을 더 씁니다. 3번 스마트 스마일 그리고 6번 스키타이 그리고 7번 석세스 카우까지 경주 종반까지 우승마를 예측하기 어려웠던 혼전 전개였습니다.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예, 그리고 6번 스타 스키타이, 예, 이학전에 승부를 없었어요. 예, 근데 이번에 다실바가 상당히 지금 조교를 이빠이 올려놨어요. 예, 그래서 자, 6번 연놈 상당히 현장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6번 마른장 2번보다도 남도 1등보다도 6번을 스키타이가 상당히 배당을 낼 수 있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여기서 한 마리만 더 추천한다면 3번입니다. 3번 스마일 스마트 스마일, 예, 이현종이, 예, 이 마필도 선출이 다 되는 마필이고 전기도 좋고 조기량도 좋기 때문에 한방 쌓아먹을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터지면 요놈이다. 6번하고 3번을 여러분들 강하게 추천드리고, 자, 여러분들이 이번 레이스에서 9번을 인기마로 인정을 한다면, 자, 6번 또 4번, 그리고 3번 또 2번까지, 자, 이런 식으로 3복 3쌍 조합을 하시면 여러분들 입상에 굉장히 환수가 좀 나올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자, 부산 사경주는요, 예, 6번하고 3번을 말훈장은 강하게 추천드립니다.